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려고 합니다. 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아멘. 우리는 이 새벽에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읽었습니다. 예, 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 중에 이 말씀은 지금 온 세상의 어, 교회들에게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에 쓰여진 이 말씀 앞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은 주님뿐입니다. 우리들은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 말씀 앞에 저는 저의 지나온 활동 속에 아, 내가 이 교인들의, 교인들, 교인들의 숫자, 교인들의 영향력, 제가 그 속에서 주님만이 하신 일이었는데 내가 그것을 내가 영광을 취하였, 취하였구나. 그것을 살피게 돼요. 갈라디아서를 쓰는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지금, 지금 로마에 압송됐어요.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의 복음 때문에 지금 끌려갔어요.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지금 쓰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지금 편지하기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어, 예수님만 자랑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어, 주님이 주시는 것, 어, 그것이 어, 기복주의로습니다. 기복주의는 주님을 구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주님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것, 그것이, 그것을 복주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이죠. 그것을 세상에서도 기복주의라고 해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만 바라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른 찬송가가 이거예요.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우리에게 기쁨은 주님이 세상에서 주는 영향력, 세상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람들의 그런 바람, 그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 주님뿐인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저를 그렇게 만드시고 계셔서 주님이 저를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그 끝에 서게 하시는 것이 감사드려요. 전에는 제가 열심히 이 설교하고 목회를 하면은 사람들이 저를 따라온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 제자반이라는 것을 어, 멈춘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의 주님, 교회가 청중들로 만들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들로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자냐 청중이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마치 제가 잘 가르치고 제가 설교하면 되는 줄로 알았어요. 그러면서 최근 몇 주 동안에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솔로몬의 시가 저를 깨워주고 있습니다. 양식이 돼요. 뭐냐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는 것이죠. 제, 제가, 제가 깨어있거나 제가 수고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뼈저리게 느끼죠. 그러면서 솔로몬의 시, 솔로몬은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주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것이지 자기를 통해서 자기 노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정말 솔로몬에게 나타난 그 겸손함, 그 고백에 어, 서게 됨이 저는 아주 지금, 지금 제게 양식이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주님의 집 앞에 자기가 한 것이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지금 이 시간에, 이 새벽에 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죠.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못 박혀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십사 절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우리가 못 박히신 주님을 정말 안다면 세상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겠죠. 근데 이 입으로는 우리가 매일매일 십자가만을 바라본다고 하지만 십자가의 예수님이 전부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분. 저는 오늘 새벽에 제 자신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제가 저로 인해서 주님의 빛만이 비춰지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저부터 주님을 바라봐야지만 주님의 빛이 적어도 달빛처럼 주님이 빛이시니까 우리는 빛이 아니죠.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그리고 말합니다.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세상이 나를 대하여, 이 사도 바울 자신에게 대하여 자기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 자신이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적극적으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저도 여러분도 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봐왔겠어요. 설교로도 듣고 제자반을 통하여 이 말씀 앞에 서게 되고 스스로도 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주님, 당신만이 하십니다. 이 말씀을 읽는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주께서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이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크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말씀이 실체가 되도록 이 말씀을 우리에게 손으로 만진바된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그 일이 실제로 우리 속에 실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던 날, 이천 년 전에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겠어요? 우리가 그 처절하게 십자가에 매달려 죽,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 그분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쳐다볼 수도 없고 전율했겠죠. 그리고 죽을 때까지 그 순간이 가슴에 박혔겠죠. 주님은 그렇게 자기를 삼 년 동안 가장 따랐던 열두 제자를 십자가로 낮추셨습니다. 그날 밤에 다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고 삼 년 동안 살아왔는데 제자들이 모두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더라. 그들은 뼈저리게 느꼈어요. 우리가 예수를 버리다니. 아니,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는데 육체였습니다. 그들은 육신을 따라서 살아온 거를 뼈저리게 보았겠죠. 그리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그 부인할 때는 새벽녘이었습니다. 새벽닭이 두 번 울 때였습니다. 그때 자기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자기 어떤 존재임을 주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가 어떤 존재임을, 존재인 줄을 십자가로 알게 하십니다. 십자가뿐입니다. 십자가만이 빛이에요. 베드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앞에 자기가 어떠한 존재임을 알았습니다. 자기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여기고 있는 그들 자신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존재인 줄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열두 제자가 다 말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 버립니다. 주와 함께 감옥에 갈지언정 우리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말했어요. 열한 제자가 다 똑같이 말했어요, 그때. 그런데 예수님이 체포되는 순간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더라. 어떻게 했어요? 그분이 그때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놀랍게 십자가는 빛이었어요. 그 열한 제자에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순간 자신이 어떤 존재임을 알게 되는 것이 예수와 함께 죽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로만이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일을, 이 일이 십자가의 빛으로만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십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십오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그 십자가로 인해서 이 열한 제자는 결국 십자가의 예수님과 연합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그들도 예수와 함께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된 그 열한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 생명과 또한 연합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열한 제자는 새로 지으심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하여 순교하게 되는 그러한 이기는 자, 새로 지으심을 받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못 박히신 주님만을 바라며 그, 그분을 믿게 될 때에 주께서 친히 우리에게 행하시는 역사는 새 피조물, 새로 태어나는 새 생명의 역사가 저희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만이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를 예배하는 영혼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나이다. 주님, 나는 죽고 예수님이 우리 속에 사, 다시 살아나는 역사, 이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제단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성령의 생수를 마시게 하옵소서. 새벽 이슬을, 주님 새벽 이슬처럼 주님 저희가 생명 양식을 맛보게 하옵소서. 주여 저희 속에 역사하소서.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세상에 풍랑치는 인생이 있을지라도 못 박히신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오 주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저희 인생을 돌이키시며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